오늘의 핫토픽을 4위부터 1위까지 알려드리는 오핫픽입니다. 검찰이 마약 상습 투약 혐의를 받는 배우 유아인에 대해 징역 4년과 벌금 200만원, 추징금 154만원을 구형했습니다. 유 씨는 최후 진술에서 깊이 반성하고 사죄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인천 미추홀구 14층 아파트 자택에서 지상 주차장을 향해 쇠구슬을 발사해 차량 10대를 파손시킨 10대 청소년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경찰은 용의자는 만 14세 미만의 촉법소년은 아니다며 특수재물손괴 혐의를 적용해 입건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충남 태안의 한 해수욕장으로 물놀이를 왔다가 실종된 여대생 A씨가 약 4km 떨어진 다른 해수욕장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소방당국과 경찰은 A씨가 아버지에게 살려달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을 보고 사고가 아닌 사건 탓에 사망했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. 유튜버 찌양의 전 남자친구 A씨 유서가 일부 공개됐습니다. 유서 속 찌양의 과거를 퍼뜨린 적 없다는 내용이 공개되면서 찌양의 사생활을 유출한 게 A씨가 시킨 일이었다고 주장한 그의 변호사 최 씨는 침묵으로 일관하는 중입니다. 자세한 뉴스 기사는 유튜브 채널의 해당 영상 본문을 확인해주세요.